예, 안녕하십니까. KPMG 김정남입니다. 제가 한 15분 정도 간단하게 지금 최근에 IFRS 재단에서 발표한 ESG 공시기준 국제표준화 동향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좀 기업들이 어떻게 대응하면 좋은지 간략하게 좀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다시피 전 세계적으로 지속가능 보고서나 ESG 보고서는 열심히 나오고 있는데요. 글로벌 같은 경우에도 보면 통합 보고서 형태로 이렇게 많이 나옵니다. 근데 그 기준을 보면 GRI나 SDGs를 활용한 기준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는 바와 같이 국내에서도 보고서들을 보면은 이제 Sustainable Report라고 해서 별도 보고서를 쓰는 형태가 많은데요. 대부분 역시 GRI나 SDGs 기준을 상당히 많이 적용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러한 것들이 어떤 이슈가 되냐면 보고서가 많이 발간되더라도 그 보고서 자체가 그 유용한 정보여야 된다는 것입니다. 특히 ESG 경영 환경에서는 정통적으로 우리 기업이 환경과 사회에 미치는 영향을 얘기하는 것보다는 그러한 영향들이 다시 어떻게 기업에게 재무적 영향을 미치느냐, 이런 것을 설명해내는 것이 상당히 자본시장이나 투자자 입장에서는 중요합니다. 특히 ESG 환경 안에서는 더욱더 그렇습니다. 그러나 이제 GRI라든지 SDGs가 과연 그런 정보를 설명해낼 수 있느냐, 굉장히 좀 제한적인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TCFD라든지 SASB, IRC에서 나오는 정보들을 주로 기준으로 해서 공시하기를 원하는데 현재는 그렇지 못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IFRS 재단에서 아무래도 그 자본시장 입장에서 경제적인 의사결정을 미치는데 굉장히 중요한 정보를 만들어내는 이 IFRS 재단에서 이러한 수요들을 좀 고민했던 겁니다. 그래서 국제적 보고 기준, 즉 투자자가 좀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국제적 보고 기준에서 공공이나 민간이나 이제 자본시장 요구가 강화됐기 때문에 이거를 좀 받아들인 거고요. 그리고 이러한 그 ESG 정보가 재무 정보랑 동일한 수준으로 좀 중요해졌고, 그다음에 중요한 정보 그리고 비교 가능한 정보들이 공시될 필요가 있고, 특히 기후변화 리스크에 관련된 재무적 영향, 이러한 정보들, 그리고 자본시장도 뭔가 이 투자자들도 글로벌 넷 제로 목표 달성에 기여를 해야 되지 않겠느냐, 그런 측면에서 이제 준비를 했습니다. 아시다시피 오른쪽에 보시면은 기존에 IASB라는 그 회계 기준을 만들어낸 그런 위원회가 있었죠. 근데 여기에 동일하게 ISSB라고 하는 지속 가능한 정보, 그러니까 즉 ESG 정보를 공시를 준비할 수 있는 그런 위원회를 만들었고, 그 산하에서 IFRS Sustainability Disclosure Standard라고 하는 것을 이제 만들어내는 걸로 결정을 한 것 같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먼저 이제 실무기술위원회 워킹 그룹을 만들었고요. 먼저 만들어낸 작업들이 이제 두 가지 프로토타입을 이제 공시했다라는 것이고요.
보시면 이제 이렇습니다. 이 IFRS 재단이 사실은 저희 이제 실무적인 입장에서 이거에 관심을 가진 거는 채 한 2년도 되지 않습니다. 2020년 9월에 처음 이런 공시 기준을 만들어내는 거에 대해서 어떠냐라는 의견을 물었고, 작년 3월에 그 워킹 그룹을 조직을 했고요. 그리고 거기서 프로토타입을 만들어내고 작년 11월에 프로토타입 초안을 이제 발표했습니다. 굉장히 빠른 시간 동안 이러한 어떤 자본시장에서 요구하는 정보 기준의 국제 표준화를 위해서 노력을 한 겁니다. 사실은 이 빠른 시간에 가능했던 것은 그만큼 ESG가 돌이킬 수 없는 큰 경영의 흐름이고 분명히 더 중요한 정보를 생성해야겠다는 사회적 합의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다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올해 중후반에 이 드래프트에 대해서 최종안을 발표하겠다는 일정을 가지고 있고요. 굉장히 더 빠르게 이것도 진행이 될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각 국가별도 이미 오늘 이제 회계 기준에서 오셨지만 국가별로도 이 IFRS, ISSB 기준에 대해서 어떻게 받아들일 것인지 논의가 이제 본격화될 거라 보여지고요. 기준이 완성되면 거의 동시에 국가 차원에서 이걸 받아들일 것인지 아니면 뭐 자율로 맡길 것인지 하는 논의가 이제 진행이 될 거로 봅니다. 특히 기업들도 선도적으로 적용하는 기업들은 이미 지금 드래프트를 기반으로 해서 공시 준비를 하고 있지 않나 이렇게 저희가 보고 있습니다. 이 재단에서 만들어낸 기본적인 이제 ISSB 어떤 드래프트 프로토콜 그 프로토타입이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그거의 이제 기본적인 성격이라든지 전략 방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에 만들어내는 이제 공시 기준 표준화의 특징은 일단은 기업 가치 중심으로 해서 공시할 수 있도록 하겠다는 겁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사회에 미치는 영향, 환경에 미치는 영향도 중요하지만 그것이 다시 기업에 어떠한 가치를 영향을 주느냐라는 것을 중심으로 개발하고요. 그 다음에 기후 문제 중심으로 먼저, 이게 굉장히 시급한 문제고 굉장히 이제 자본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정보 중에 하나입니다. 이 기후 문제부터 먼저 뭔가 이제 프로토콜 만들겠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기존에 존재하는 GRI도 뭐 다 있습니다. 특히 이제 TCFD나 SASB라든지 CDSB 이런 기준들을 활용해서 만들어내겠다. 그래서 시간을 단축하고 논의를 좀 압축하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building block 접근법이라고 하는 것은 다시 제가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8가지 산출물을 ISSB에서 지금 발표를 했는데요. 먼저 General Requirement Prototype이라는 것을 발표했고 Climate Prototype도 이번에 발표됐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들도 이제 준비 중에 있는데 뭐 개념 가이드라인 기준 아키텍처는 뭐 제가 간단하게 진행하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서 이제 building block approach라고 하는 형태는 이런 것 같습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개념일 수 있습니다. 뭐냐면은 정통적으로 기업의 재무보고는 이제 IASB라고 하는 회계기준위원회에서 만들어냈었습니다. 이것은 어떤 경제적 성과를 칭차하고 재무제표에 표현되는 그러한 기준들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리고 이제 아주 전혀 이제 좀 다른 측면에서는 Sustainable Reporting이라고 해가지고 GRI 중심으로 해서 상당히 많은 지속가능 보고 정보가 공시가 되고 있었죠. 그러나 보시다시피 투자자가 좀 관심이 있어 하는 것은 재무적인 영향을 주는 그러한 ESG 활동, 지속가능 경영 활동일 것입니다. 그리고 그거 플러스해서 재무적 영향으로 당장 반영이 되지 않지만 장기적인 투자 의사결정에 반드시 참고해야 될 그런 항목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 이제 붉은색 부분으로 된 것들이 지금 IFRS 재단의 ISSB가 중점적으로 다루려고 하는 정보공시 범위다. 그래서 블록 1이라고 얘기를 드릴 수 있겠고요. 이것을 기존에 있는 프레임워크들을 최대한 활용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이제 지속가능 보고는 이제 블록 2로 이제 해석하는 그런 형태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7페이지 보시면 그래서 이제 ISSB 프로토타입, 즉 IFRS 재단에서 만들어내는 국제 지속가능 기준위원회에서 만들어내는 그 프로토타입을 이제 두 가지를 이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이 두 가지가 발표가 된 건데요. 먼저는 이제 지속 가능성 정보 관련, 지속 가능성 관련 재무정보 공시 일반 요구사항 프로토타입이 있고요. 그다음에 기후 관련 공시 프로토타입이 있습니다. 지속 가능성 관련해서는 이제 국제회계기준서 제1번에 있는 재무제표 개념 체계, 뭐 계속기업이라든지 뭐 단기, 장기, 뭐 발생주의, 재무제표, 4대 재무제표 이런 것들을 따라서 진행이 되고요. 특이할 만한 것은 단일 중요성이라고 중요성 기준을 말씀드렸는데 그건 뭐냐면 사회나 환경에 미치는 영향보다는 기업이 사회나 환경에 영향을 미쳐서 그것이 다시 기업의 재무제표에 영향을 미치는 그런 경제성을 중점으로 이제 봤다는 것이고요. 보고 범위나 기준은 기존의 재무보고랑 동일합니다. 그래서 뭐 연결 기준이라든지 매년 1회 발간한다든지 이게 동일하다는 거고요. 그다음에 기후 관련 공시는 TCFD라고 아시는 그 부분을 따랐습니다. TCFD는 기본적으로 지배구조, 전략, 위험관리, 지표 및 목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을 그대로 좀 차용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공시를 요구하는 범위를 이제 8페이지에 간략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이 형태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중대한 정보를 리스크나 기회를 완전하고 균형 있게 공시해야 된다는 겁니다. 중대한 정보를 공시해야 되고 리스크, 기회를 같이 공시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정통적으로 우리는 기회만 공시하거나 또는 리스크만 공시하거나 이렇게 되는데 그렇지 않아야 된다는 것이고요. 그다음에 기업 가치, 즉 경제적인 또는 재무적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거기에 이제 초점을 둬서 공시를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반 프로토타입 보고서 프레임워크는 보시면은 저렇게 지배구조, 전략, 리스크 관리, 지표 및 목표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여기에 관련해서 산업 특성을 고려해서 기후 관련 정보를 산업 특성별로 공시하든지 그다음에 기타 필요한 정보를 공시하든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네 가지 위에 있는 일반 프레임워크 플러스 산업 특성을 고려해서 공시한다라고 얘기해 드릴 수 있겠습니다. 기후 공시 프로토타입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이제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거버넌스 전략, 지배구조, 그러니까 목표라든지 지표들을 이렇게 보면 제가 이제 파란색으로 된 부분들이 앞서 말씀드렸던 재무 정보는 조금 벗어나지만 중요한 이제 투자 의사결정에 활용되는 정보들이고요. 이제 빨간색, 붉은색 정보들은 직접적으로 재무 관련된 정보들 공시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TCFD를 상당 부분 준용했는데 결론적으로는 저희가 거의 준비가 잘 안 되어 있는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앞으로 공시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선택이 아니고 앞으로 그 선도 기업들이 공시를 하기 때문에 당연히 투자자들은 이런 정보 공시 정도를 보고 그 기업의 어떤 역량이라든지 공시 품질을 판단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상당한 준비가 필요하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공시 채널 같은 경우는 뭐 특정하지는 않았습니다. 현재 기준서에서는 특정하지는 않았는데 그리고 또 검증 여부도 궁금하실 수 있는데 이것은 검증은 IFRS 재단의 소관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그것은 각 국가별로 검증이 필요하면 규정에 따라서 검증을 하면 될 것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기본적인 이제 예시를 든 거는 사업 보고서 맨 앞에 부분에 공시를 하면 될 것 같은데 특히 MD&A라든지 이런 부분에 섞어서 공시가 또 가능하다. 그다음에 별도 보고서, 별도 그러니까 사업 보고서 아닌 별도 보고서에 기존의 뭐 ESG 리포트든 뭐 지속 가능 보고서든 해서 공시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용어들이 사업 보고서에 있는 거랑 다르게 나타나거나 전혀 다른 내용이 나타나서 혼돈을 주면 안 되기 때문에 상호 MD&A에 있는 내용들과 별도 보고서에 있는 내용들이 뭐 좀 그 오타가 있었는데 별도 보고서 내용들이 상호 참조가 가능하고 동일한 용어를 쓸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왜곡이 발생되지 않도록 그 정보 이용자에게 그 오해를 되지 않도록 그렇게 해야 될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이미 기업들은 GRI라든지 다른 프레임워크를 통해서 작업을 하고 있을 텐데요. 뭐 이 경우에는 이제 ISSB 프로토타입을 도입했을 때 당연히 그 차이점 같은 걸 좀 분석해서 기존 프레임워크 기반해서 차이점을 좀 보완해서 공시를 해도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보시면 용어나 정보, 용어정의나 방법론들을 좀 가급적 통일해서 공시 체계를 좀 다시 한번 정비하도록 요구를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중대성 평가에 대한 그 강조, 그다음에 특히 그린워시, 오늘 뭐 발표가 있을 걸로 알고 있는데 그린워시에 대해서 배제를 하는 것을 강력하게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투자자 중심 공시, 그다음에 각 국가나 규제기관의 요구 사항들을 면밀히 보고 또 기타 이것이 뭐 요구사항, 의무사항이 아니더라도 자발적 공시를 ISS 프로토타입에 의해서 공시하도록 좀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이제 프로토타입이 가져올 변화들을 이렇게 보게 되면은 일단 투자자들은 ISSB에서 발표된 앞으로의 어떤 그 기준들이 IASB 국제회계기준위원회에서 발표하는 재무보고에 준하는 정도의 변화를 좀 가져오길 기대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속가능성 공시 관심을 좀 더 증대시키고 비교 가능성이라든지 어떤 재무보고 수준의 엄격한 기준이 적용되기를 바라는 것이 투자자 입장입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TCFD하고 SASB 기준을 이제 투자자들이 채택을 지지를 이미 했었기 때문에 이걸 기반으로 하는 ISSB 기준도 나오면 적극적인 지지를 투자자들이 할 것으로 당연히 저희가 이제 전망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이제 빠르게 도입이 되는 그런 분위기로 갈 거고요. 당연히 이제 국가나 규제기관에서도 국제증권관리위원회에서도 이미 ISSB를 지지했기 때문에 이 신속하게 좀 도입이 되지 않겠나라는 또 예상을 저희가 합리적인 예상이 가능할 거로 보입니다. 다만 이제 뭐 국가별로 당연히 좀 다를 수는 있겠습니다. 속도라든지. 그리고 기업 같은 경우는 즉 ISSB에 대한 기준 적용에 대해서, 그러니까 이게 의무화가 되든 아니든 투자자로부터 지지를 받기 때문에 압력이 굉장히 거세질 것이다 라는 것이 이제 저희가 생각이 될 겁니다. 그래서 자발적 채택이 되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거를 적용해서 공시하는 기업과 그렇지 않은 기업의 어떤 정보 품질의 차별성, 외부 평가로부터의 차별성, 이런 것들이 당연히 일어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제 기업들은 마지막으로 좀 정리드리면 당연히 기존의 어떤 정보공시 형태하고는 좀 다른 형태의 ESG 정보공시를 준비해야 되기 때문에 당연히 조직 체계를 재구성하거나 특히 R&C를 더 강화해야 되고요. 그다음에 교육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재무성과 기반의 기업가치 기반의 정보를 생성할 수 있도록 관리를 해야 될 겁니다. 그리고 이러한 어떤 책임이 당연히 이사의 중심으로 갈 수 있도록 ESG 정보공시의 책임도 관리가 돼야 될 거고요. 그다음에 특정 부서가 하기는 어렵습니다. 재무 정보도 필요하고 전략적 정보도 필요하고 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전사적인 참여가 필요하다는 거고, 굉장히 방대한 정보들을 적시에 공시를 해야 되기 때문에 IT 시스템화하는 부분도 저희가 이제 적극적으로 좀 살펴볼 사항이다라고 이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